약 25년 만에 옛집으로 돌아옵니다. 대문을 들어서니 옛날 기억이 새롭습니다. 1997년 IMF가 터지던 해에 여기서 추운 겨울을 지냈습니다. 싱크대 모습은 변함이 없는데 다시 사용하려니 엄두가 나지 않아요. 싱싱한 모습은 창밖에 푸른 나무들 뿐입니다. 베란다 벽에는 습기로 인해서 곰팡이가 많이 피었던 생각이 납니다. 좁은 복도를 따라서 왼쪽으로 가면 딸아이가 쓰던 방, 비교적 가장 따뜻했던 방이고요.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생긴 화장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이 북쪽 방은 아들이 쓰던 방으로 정말 추웠다는 기억밖에 나지 않아요. 붙박이장도 옛날 모습 그대로고요. 여기는 제가 쓰던 방입니다. 많은 생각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재건축을 앞둔 집이라 수리를 해야 하나 정말 많이 망설였습니다. 다시 쓸 수 있는 곳이 없을까? 그냥 살 수는 없을까? 구석구석 요모조모 뜯어서 찾아보았습니다. 난방 효율이 너무 떨어져서 겨울 내내 난방을 끄고 살았다는 젊은 세입자의 말을 듣고 너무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20년 이상 세를 놓고 있다 보니 집도 너무 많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결국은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닥까지요. 아파트 내부 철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트럭이 2대 나와서 폐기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이웃 주민들께 불편을 드려 너무 죄송했습니다. 철거가 끝난 아파트 내부의 천정을 보는 순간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난방 배관, 하수도 배관, 천정 속에 이렇게 많은 배관들이 얼기설기 섞여 있는 줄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아마 빨강색은 난방 배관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 위에 천정 배관은 더욱 만만치가 않네요. 파랑색은 하수도 배관인가 봅니다. 혹시 아랫집으로 물이 셀까봐 걱정이 많이 되는 공간이죠. 방수 처리를 다시 했나 봅니다. 걱정이 많이 되는 아파트 중앙 난방 배관입니다. 위층에서 내려온 낡은 배관, 노후된 난방관이 언제 터질까 늘 걱정이죠. 군데군데 에어컨 구멍도 처리해야 됩니다. 거실 바닥 위에 툭 튀어 올라온 난방 조절 밸브, 군데군데 금이 가 있는 배수관, 바닥에서 올라온 전기선, 물방울이 맺혀 있는 하수관 연결 부분, 걱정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문제는 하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은 개인들이 전혀 손을 쓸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중앙관리사무소에서 책임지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닙니다. 그저 답답한 노릇이죠. 이런 조절 밸브들은 부품이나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베란다 샤시 공사 후에 에어컨 배관을 매립하였습니다. 불안한 전압, 전기가 연결되지 않는 스위치, 콘센트가 너무 많아 전기공사를 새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망가져버린 현관문 초인종도 교체합니다. 새 변압기도 어렵게 구했습니다. 베란다 유리창에 붙어있는 작업 도면입니다. 문틀과 문짝 교체 작업도 잘 되고 있는지 꼼꼼히 체크합니다. 여러 종류의 단열재들이 보입니다. 드디어 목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북쪽 벽에는 단열재를 붙이고 천정에는 각목으로 지지대를 만들고 합판을 얹어 천정을 완성합니다. 작업하는 모습을 별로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달라지는 현장의 모습을 보면 일하시는 분들의 노고가 느껴집니다. 여러 종류의 합판과 합판을 자르는 도구가 보입니다. 며칠에 한 번씩 현장에 와서 달라진 현장 모습을 보고 관찰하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다음에 오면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새로운 문짝이 달려있는 것도 신기합니다. 문짝에 달려있는 숫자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꼼꼼히 살펴보기도 합니다. 이 샤시는 겨울에 추위를 얼마나 막아줄지, 새로운 전기선은 얼마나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해 줄지, 이렇게 가는 각목으로 천정이 지탱된다는 것도 약간은 의아합니다. 천정을 보고 계속 작업하는 것도 얼마나 힘들까. 거실 중앙에 TV 거치대, 멋쟁이 세면대와 변기, 깔끔하게 변신한 베란다. 이제 대문을 나옵니다. 추운 겨울 유리창과 시멘트 벽으로 스며드는 찬바람을 막기 위한 우리 이웃들의 겨울나기 모습입니다.